퉁퉁 사후르를 막을 동료를 구해야 되는데.
왼쪽은 숲이고 오른쪽은 사막이네.
숲으로 가라는 시청자가 많으니까 숲으로 가보자.
둘 다 가보면 안 돼? 둘 다 가서 전부 동료로 만들자고.
오, 구린나? 이럴 줄 알았냐? 너 얼마 전 툭하면 배신하고 또 배신하고.
아이씨, 알았어 알았어. 아, 그냥 따라가면 될 거 아니야.
잠시 후.
야, 숲속이 이렇게 복잡한 거야? 가도 가도 끝이 없네.
길게 생겼네. 그러니까 내가 사막 가자고 했잖아.
뭐래? 야, 너가 언제 그랬어? 다 가자고 그랬지.
괜찮아 괜찮아. 이 천재적인 쿠우님 머릿속에 나침반 기능이 있어서 나만 따르면 절대 길한 일을.
야, 쿠, 구린납도 어디 갔어?
에? 구린다! 아이, 구린다!
뭐냐? 아이, 뭔 숲속에 바나나가 있냐. <laughs> 애들 오기 전에 몰래 먹어야 되겠다. 어? 뭐야, 파인애플? 아, 대박이네. 여기 뭐가 이렇게 많어?
침판치니 바나니니 와 와 와 오랑구티니 아나나시니 푸파파다빔.
뭐야, 얘네들은 둘이 싸우는 거야? 난 뭘 해야 되지?
침판치니 바나니니 와 와 와 오랑구티니 아나나시니 푸파파다빔.
에? 내가 찾았다. 우리가 찾던 퉁퉁 사후르를 물리칠 동료들인가?
침판치니 바나니니.
아니, 뭔데 싸우냐고. 둘이 친구 아니냐고.
Enough!
뭐, 뭐야? 이건 또 뭔데?
Brr brr patapim, il mio cappello è pieno di slim.
구린남! 구린남!
구린나 여기 있었어? 한참 찾았네.
이, 이 나무, 이 발가락 냄새나는 나무는 뭐냐?
야, 말 조심해. 이분이 바로 세계숲을 지키는 유명한 부르르부르 파타핌이야.
어? 부릉부릉? 아, 진짜 하나도 믿을 수가 없네. 아무것도 모를 것 같은 나무가 뭔 힘이 있다고.
야, 뭔 소리야. 너 빼고 전부 다 다 알아.
물어볼까? 얘들아, 너희들도 모르지. 도대체 이 나무가 무슨 도움이 된다고.
Brr brr patapim.
야, 나 파타핌이 뭐라고 하는지 알았어.
뭐라고?
구린남 쟤 혼자 있었으면 진작에 집어던졌을 거라고.
야, 쿠 죽을래?
<laughs> 야, 말 되는데?
늙은 나무 주제에 무슨 힘이 있다고. 차라리 저 원숭이들이 힘이 세겠다.
그 시각. 야, 숲에서 무슨 담배야.
뭐 어때? 아무도 없는데.
제대로 꺼. 숲에서 불나면 어떡하려고.
야, 이 작은 담뱃불로 숲에 왜 불이 나냐? 신경 끄고 가자. 뭐, 뭐야? 이 기분 나쁜 소리. 우와!
Che faceva brr brr.
뭐, 뭐야, 저 사람 갑자기 사람이 끌려왔어.
살려주세요! 사, 살려주세요!
Brr brr patapim.
숲을 파괴하지 마라.
뭐라고? 악마나무다! 살려줘!
뭐, 뭐야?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사람을 풍선처럼 불어 크게 만들어버린다고?
들었던 것 같아. 파타핌의 부르르 뜻은 개구리를 풍선처럼 날려버리면서 생겨버렸단 말이란 거야.
에? 뭐야? 저런 능력이 있는 마법나무였어? 다시는 안 까불게요. 이 나무 엄청 강하잖아.
Brr brr patapim.
나무가 아니라 브르르브르 파타핌.
자, 가자 어린 친구들. 사후르를 잡으러.
에? Yes! 엄청 믿음직한데?
퉁 퉁 퉁 퉁 퉁.
오고 있다. 이미 우릴 찾았던 것 같다.
사후르 버, 벌써 나타났다고?
너희를 보호한다. 숨어있으라.
침판치니 바나니니 오랑구티니 아나나시니.
자, 숲속 친구들아, 모든 걸 쏟아부어라. 방심은 절대 안 된다.
퉁 퉁 퉁 퉁 퉁 퉁 퉁 퉁 퉁 사후. 오랑구티니 아나나시니. 침판치니 바나니니.
Yes! 퉁퉁 사후르 해치웠나?
야, 그 말은
그걸 말하면 어떡해?
아, 뭐가? 얘들아, 내가 뭐 잘못한 거 있냐? 해치웠나? 사후르가 협동 공격에 쓰러졌어.
야, 지난 댓글 좀 봐. 네가 해치웠나라는 말 써서 시청자분들 엄청 화가 났잖아.
야, 그게 뭔 소리야. 해치웠나가 뭐 잘못이야? 해치운 거 같아서 해치웠나 그러는 게 그게 잘못이냐고.
아, 진짜 구리나 해도 되는 말이 있고 안 되는 말이 있어.
작은 아이들아, 괜찮니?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요.
파란 아이야, 너 뭔가 특별한 힘을 가졌구나.
네? 저요?
야, 너 말고 토이쿠.
그 힘 지금은 숨겨야 한다. 다시 준비하자, 숲속 친구들아.
네? 서, 설마 얘들아 피해.
Hi, seremnya. Dan tidak nyaut. Sahur.
한번 가자.
또 시작이야, 구리나?
힘을 모아줘야지.
Sahur.
파타핌!
파타핌.
사후르.
에? 뭐, 뭐야?
사, 사후르가 화가 난 것 같은데?
이 지진은...
얘들아, 나, 나 안 되겠다. 나 도망갈게. 미안해.
야, 구리남!
퉁 퉁 퉁 퉁 퉁 퉁 퉁 퉁 퉁 사후르.
구리난 말이 맞는 거 아니야? 도망가야 되나?
아니야, 분명히 뭐가 있을 거야. 분명히.
어? 토이쿠, 저쪽에, 저쪽에 거대한 빛이.
빛? 어디? 어, 저건...
힘이 모인다. 힘이 모인다. 자연의 힘이 아닌 순수한 자원의 힘이.
그 시각. 내가 분명히 말했잖아. 숲으로 가지 말고 사막으로 가자고. 아유, 왜 이렇게 약해?
프리고 카멜로 Buffo Fardello.
뭐야, 이 낙타는?
Nel centro della città.
이 낙타 뭐라고 그러는 거야?
우리 어딨냐, 구?
여기 화살표 뭐가 이렇게 커?
사후르는 엄청 커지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 이걸 막을 수 있어?
하지만 저기 빛나는 곳, 빛나는 곳에서 부르르 파타핌이 커지고 있어.
파타핌.
Sahur.
에? 우리?
사후르.
안 돼! 오랑우탄이!
안 돼! 집바지니까지.
Hi, seremnya.
사후르. 멈춰 사후르, 널 막겠다.
내가 너무 강하다 해도 이곳은 내 영역, 숲속이다. 그리고 다른 차원의 힘이 날 이끌고 있다. 자, 살아나라 자연의 아들 침판치니, 자연의 아들 오랑우티니.
그래, 숲속 친구들, 다른 친구들은 또 누가 있지?
그래, 댓글로 알려줘. 모두가 한마음이 돼서 물리치자.
저항하라 자연의 힘이여, 모여라 숲속 친구들이여.
Rakuni kuni kuni watermeloni melo melo melonucci baloni lulilolli. Bon bon bon. Gorillo.
드디어 왔구나 자연의 아이들아.
엄청나게 몰려오고 있어.
이게 바로 대자연의 수호자 부르르 파타핌의 힘인가?
코코판토 엘레판토, 그래 모두를 불러 모아라. 자, 가자. 우리 모두의 위대함을 보여주자.
가자!
Sahur. Anomali mengerikan yang hanya keluar pada sahur.
이제 그만 항복하시지, 사후르. 이제 그만 항복해, 사후르.
Sahur.
진짜 항복한 거야?
다행이다. 사후르도 말이 통하는 녀석인가 봐.
나도 힘을 거두고 자연을 되돌리겠다.
다시 작아졌네요. 어, 시청자 힘도 사라지고.
Hi, seremnya.
아, 안 돼!
그아.
안 돼! 파타핌!
뭐, 물리친 거야, 사후르?
그, 글쎄, 그것보다 파타핌!
작은 아이들아, 괜찮니?
지금 우리 걱정한다고요?
그럴 때가 아니잖아요.
나는 괜찮다. 결국 자연으로 돌아갈 뿐이다. 죽음은 결국 새로움으로 연결되는 법. 걱정 말거라. 아, 드디어 온 것 같구나.
사라졌어, 파타핌. 어?
Trick track barabum. Il mio mantello fa rum rum.
누구지?
여러분, 여기 아는 분이에요?
Trick track barabum.
파타핌이 사라지고 새로운 게 등장했어.
아, 한 발 늦었구나, 나의 사촌, 나의 형제여.
혹시 파타핌이랑 아는 사이세요?
그래, 난 트릭트랙 바라붐, 부르파타핌의 사촌이다. 내가 이제 파타핌의 의지를 이어가겠다.
그런데 사후르, 사후르는 어떻게 된 거예요?
아쉽게도 폭발 직전 순간이동으로 도망친 것 같다. 하지만
Baloni lulilolli.
그래, 사후르의 방망이는 빼앗을 수 있었구나.
사후르의 방망이?
사후르가 방망이 되찾으러 다시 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겠지. 하지만 사후르 역시 치명상을 입었다. 당분간 더 이상 나타나지 않겠지.
그 시각.
Frigo camelo buffo fardello.
아, 도대체 이 낙타는 뭐라고 하는 거야? 답답해 죽겠네.
야, 내가 더 답답해. 인간 여기 오면 안 된다고.
뭐야, 사람 말 할 줄 알았잖아.
아무튼 저리가. 여기 사후르가 봉인되어 있는 자리니까.
뭐 봉인? 거짓말하지 마. 내가 방금 숲에서 사후르랑 싸우다 왔는데 뭐 그럼 사후르가 두 명이란 말이냐?
Hi, seremnya.